TSMC가 엔비디아 등과 인텔 파운드리 부문의 인수를 추진합니다. 인텔이 립부탄 신임 CEO를 임명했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테슬라에 대해 주가가 90% 이상 반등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2월 CPI가 시장 예상보다 덜 오르며 뉴욕 증시가 급락세에서 일부 회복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소폭 밀렸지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1.2% 상승했습니다. 시장이 관세 뉴스에 대한 맷집을 길러가는 듯합니다. 하루 사이 EU와 캐나다가 각각 미국에 대한 맞불 조치를 발표하며 장중 한때 지수가 흔들리기도 했으나 이내 탄력을 되찾았죠. 반등의 동력이 되어준 건 양호하게 발표된 물가지표. 2월 CPI 지수가 2.8% 상승, 근원 CPI는 3.1% 상승하며 전월 대비 둔화, 또 예상치는 하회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연준의 금리 인하 재개가 정상적으로 이뤄질 거란 기대도 조금이나마 강화됐는데요. CME 페드워치 툴에 반영된 6월 스몰 컷 가능성은 59.2%로 상승했습니다. 다만 아직 안심하기엔 이르단 것이 월가 전문가들의 중론인데요. 이번 지표는 트럼프의 관세 영향이 반영되기 이전의 데이터라는 지적입니다. 어찌됐든 물가가 안정을 보이자 공포심리도 진정되며 주식시장에서는 경기 방어주가 하락하고 민감주가 강세를 보이는 차별화 장세가 나타났습니다. 이에 방어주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포진되어 있는 다우지수 홀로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하락에 따른 되돌림과 함께 물가 안정에 힘입어 6.4% 반등했습니다. TSMC가 인텔 파운드리 지분 인수를 위해 조인트벤처 설립을 제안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죠. 동맹관계 구축을 통해 관세 타격을 방어할 거란 기대감이 자리합니다. 그런 가운데 아마존과 알파벳, 메타 플랫폼은 2050년까지 세계 원자력 공급을 3배 확충하는 방안에 지지 서명했는데요. 이는 결국 데이터 센터 관련 자본 지출이 늘어난다는 의미죠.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원자력 및 전력망 관련주들에도 긍정적입니다. GE 버노바, 비스트라가 각각 5%대, 6%대에 올랐습니다. 테슬라는 모건 스탠리가 최근 급락에 좋은 매수 기회가 생겼다고 평가하자 7.6% 반등했습니다. 목표가 430달러와 함께 top pick으로 선정했는데요. 간밤 종가 대비 73%의 상승 여력을 시사합니다. 여기에 전일 트럼프 대통령의 공개적인 지원 사격도 힘을 보탰죠. 트럼프 대통령은 테슬라를 겨냥한 불매운동과 공격은 테러 행위로 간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실험실에 설치된 작은 농구 코트에서 AI 로봇이 덩크슛을 성공시키는 장면이 공개됐습니다. 구글의 로봇 개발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는 평가인데요. 자사의 주력 AI 모델 제미나이 2.0을 기반으로 한 로봇 특화 AI 모델 제미나이 로보틱스를 발표한 겁니다. 주가는 1.8% 올랐습니다.
노보노디스크는 스위스 제약회사인 로슈가 덴마크의 질랜드 파마와 비만 치료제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4.3% 하락했습니다. 로켓랩은 독일의 레이저 통신 장비 제조사 인수 소식과 함께 에어버스의 고효율 태양광 패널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발표에 급등했습니다. 아이온큐를 추종하는 2배 레버리지 ETF 아이온X가 출시됐습니다. 아이온큐는 17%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주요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미국의 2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전월의 0.47%보다 둔화된 0.22% 상승에 그쳤습니다. 다우존스 전문가 예상치를 하회했고요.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코어 CPI도 전월 0.45%에서 0.23%로 물가 안정세를 확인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몇 년 동안 물가 상승의 주범이던 주거비가 전월 0.4%에서 2월 0.3%로 추가 둔화를 보였는데요. 가장 끈적한 물가인 주거비 둔화를 반기는 모양새입니다. 다만 연준이 더 중요하게 보는 물가 지표인 PCE의 영향이 큰 의료 서비스 항목이 0.02%에서 0.31%로 상승한 점은 부담인데요. 다소간의 안도감을 주는 CPI에 시장은 한때 상승으로 화답했지만 물가 경로가 여전히 불확실하다는 월가 코멘트에 risk-on trading으로 전환했죠. 프린시펄 자산운용의 수석 글로벌 전략가 시마샤는 폭풍 전야의 차분한 CPI 보고서라는 코멘트를, 연준 대변인이란 별명의 월스트리트 저널 닉 티미라우스 기자는 다음 주 금리 동결이라는 연준 결정엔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CPI 발표 이후 시장은 연말까지 65bp 인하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공룡 TSMC가 경영난을 겪는 인텔의 구원자가 될 수 있을까? TSMC가 미국 인텔의 반도체 파운드리 사업을 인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요 고객사와 합작법인을 설립해 운영하는 방식으로 엔비디아와 AMD, 브로드컴과 퀄컴이 참여 제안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텔은 현재 파운드리 투자 부담과 실적 부진으로 심각한 재무 위기를 겪고 있는데요. 반도체 기술이나 사업 전반의 주도권을 TSMC나 다른 국가 기업에 넘기는 걸 불편해하는 미국 정부가 승인을 거절할 가능성이 있어서 TSMC가 운영 전반을 도맡되 합작법인 지분은 50% 미만을 보유하는 방식이 될 걸로 보입니다. 결국 지금 논의 테이블에 오른 것은 다름 아닌 인텔의 미래. 인텔은 간밤 전 케이던스 디자인 시스템즈 CEO 립부탄의 영입 소식을 알리며 시간외 주가가 폭등했는데요. 하지만 지난 1년간 인텔의 주가는 말 그대로 반토막이 났고 2024년 순손실액만 188억 달러, 1986년 이후 첫 적자였습니다. 상황이 급하지만 정작 인텔은 파운드리와 반도체 설계 부문을 별개 매각하는 것을 꺼리고 있습니다. TSMC와 인텔 두 회사 간의 장비, 소재 등 기술과 생산 방식 전반이 달라 협력을 하더라도 난항이 예상된다는 시각도 있죠. 당장 최근 인텔의 최첨단 18A 공정 테스트 논의에서도 양사 간 갈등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실제 성사 여부에 의구심이 들지만 지난 3일 미국의 1,000억 달러 추가 투자 계획을 밝힌 TSMC로선 확실하게 추가 고객과 물량을 확보해 투자 효율을 높여야만 합니다. 한편 이야기가 나온 이상 삼성전자 파운드리 부문의 불안은 높아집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는 2024년 4분기 2조 원 영업손실, 합작법인이 성사된다면 미국 내 고객 유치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평택과 미국 테일러 공장 투자 중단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도 일부 매체를 통해 보도된 바 있는데요. 이미 텍사스주 테일러에 짓고 있는 370억 달러 규모 공장도 지속적으로 지연, 칩스법 보조금 지급도 안갯속이죠. TSMC의 발걸음에 인텔과 삼성전자 파운드리 두 기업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미 원유 재고가 예상을 밑돌면서 WTI 원유 선물이 2% 넘게 올랐습니다. 달러당 원화 환율이 미국의 CPI 둔화에도 관세 우려에 낙폭을 축소했습니다. XRP와 SEC 사이 법정 공방이 마무리 수순을 밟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XRP가 2.25달러까지 올라섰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였습니다.